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어, 이천이십일 년 시월 셋째 주 어, 코스피 시장 어떻게 움직일지 에, 캔들을 기준으로 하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에, 우리 개인 투자자들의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에코프로비엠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생각해 볼 텐데요. 차트상으로 지금 음, 조정을 에, 기다려야 되는 상황인데 에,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에 대해서 함께 에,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코스피 월봉 차트를 함께 보겠습니다. 이 추세선이라든가 가격선들은 계속 제가 이제 주마다 리뷰를 하면서 어, 긋는 그런 선들을 계속 이어오고 있으니까 변동이 있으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월봉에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점은 다음과 같은 점들입니다. 우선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에, 지금 네 개 연속으로 이렇게 음봉이 나오고 있는데 에, 그 음봉이 지금 망치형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단을 확인하는 어, 음봉으로 변하고 있다는 뜻이고요. 여기서 지금 이천구백오십이라는 데에다가 제가 선을 그은 것은 마치 이, 이 음봉이 음, 딱 이렇게 지지를 받는 것처럼 보이기 위해서 후행적으로 그린 것이 아니라 지난번 영상에서도 보시다시피 예, 주봉상의 이게 지, 지지 가격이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제가 그대로 그려놓은 걸 방치해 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마치 여기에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것처럼 지금 보이는데요. 어, 이런 망치형 어, 음봉은 역시나 이런 주봉상의 이천구백오십이라는 지지 가격을 확인해주는 어, 그러한 양상이라 하겠습니다. 음봉이 연속으로 네 개 연속 나오고 있으니 음봉이 네 개가 나오면, 다섯 개가 연속으로 나오면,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가 연속으로 나오면 나올수록 당연히 양봉 확률이, 출현 확률이 올라가기 때문에 양봉 출현 확률은 특히나 이렇게 지지받는 음봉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증가하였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지난번에 우리가 어, 이러한 차트를 보고서 누군가는 상승 추세선이 깨졌기 때문에 상승 추세가 훼손되었다고 해석하겠지만 저 같은 사람은 저가를 여전히 지켜내고 있기 때문에 상승 추세가 유지되고 있다라고 해석을 할 것이라 말씀드렸는데 어떠한 입장에 서건 간에 이 삼천삼백을 다시 한번 도전하러 갈 것이라는 것에는 꽤나 공감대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 이와 같은 상황에서 본다면 만약 이렇게 꼬리 달린 음봉으로 끝나고 그리고 양봉이 뭐 이런 식으로 발생하면 한 두세 달, 길게는 뭐 양음 양음 하면서 한 여섯 달까지도 어, 내년 즉 이천이십이 년 한 상반기까지인데요. 그때까지 삼천삼백을 재도전하러 갈 수 있다라는 시나리오는 여전히 유효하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코스피 주봉을 보겠습니다. 이 주요 추세선과 가격선은 지난주와 똑같습니다. 어, 지난번에 우리가 지적했던 사항과 어, 연계하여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지난주 영상에서 이, 이 꼬리 달린 음봉이 뭔가 이러한 의미 있는 가격대에서 일어났으니 양봉 나올 확률이 조금 더 높지 않을까라고 진단을 해보았었는데 아주 운 좋게도 맞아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주봉상 지지가격인 이천구백의 어떤 강한 지지를 확인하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만약에 이게 다음 주든 혹은 다다음 주든 우리가 캔들을 한번 그려보자고요. 음봉상, 음봉으로 혹은 뭐 양봉이든 이렇게 변동성이 조그만 양, 조그만 음, 봉이 나오면 모르겠는데, 만약에 음봉을 이렇게 길게 이 이천구백오십을 훼손하는 음봉이 나왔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이제 이 이천구백오십은 상당히 이, 이, 그 위력을 잃게 되겠죠. 이렇게 긴 양봉을, 긴 음봉을 한 방에 밀어버리면. 따라서, 어, 이러한 이천구백오십의 강한 지지를 믿고 이제부터 시장을 해석해야 하겠습니다. 이것을 믿는 매매자라면 이제부터는, 어, 매수가 가능하다고 보겠지만, 이것을 믿지 않는 매매자라면 충분히 더 조정을 기다릴 수 있을 텐데, 저는 이 강한 지지가 지금 확인되었다고 보는 그러한 매매자인 것입니다. 게다가 그냥 양봉이 아니라 상승 장악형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더욱더 지지를 확인했다라고 보는 것이죠. 어, 게다가 음봉이 연속으로 나왔다가 지금 첫 양봉이 나왔으니, 마치 여기서도 첫 양봉이 나왔으니 그 다음 양봉이 나왔고, 어, 여기서 실패하는 경우도 있죠. 당연히 실패하는 경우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바닥은 양봉에서부터 출발하기 때문에 이 양봉은 뭔가 바닥에 출발할 수도 있겠다라는 관점에서 본다면 추가 양봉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주봉에서 이렇게 긍정적인 시각을 보여드렸습니다만은 일봉에서 본다면 무작정 매수하기는 또 어려운 상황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일봉에서는 제가 이런 새로운 추세선을 또 하나 도입을 하였습니다. 일봉에서는 일단 고점이 낮아지고 있는 것은 분명하거든요. 그래서 하락 추세인 것은 역시나 분명한 상황입니다. 이천구백오십에서의 강한 지지는 우리가 확인하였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만, 여기서 보면 이 가격이나 이 가격, 어, 떨어지는 가격으로 제가 맞춰서 이렇게 선을 그은 것인데요. 이 삼천백이라는 곳은 역시나 강한 저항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그것은 이러한 어, 하락 추세선이 내려오는 어떤 구간과도 맞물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가격대에서 이 시세가 더 올라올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사람입니다만, 더 올라오면 올라올수록 비중을 축소시켜야 된다는 의견을 갖고 있습니다. 이것은 에, 제 매매를 그렇게 하겠다는 뜻은 아닌데요. 여기서 오해를 어, 이제 살 수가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저는 지금 삼성전자를 기준으로 코스피 시장을 대응하고 있는데요. 삼성전자에 저는 지금 제가 매수하고 싶은 어, 분량을 백 퍼센트로 간다면 지금 삼성전자의 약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밖에 사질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얘가 올라가든 내려가든 전 계속 매수입니다. 하지만 지금 제가 비중 축소에 더 무게를 둔다고 이렇게 부등호로 표시한 이유는 일반적인, 에, 어떤 여기에서 많이 매매를 하셨던 분들을 일반적으로 얘기할 수 없겠군요. 그냥 일반적이란 말을 빼고 뭔가 이렇게 정말 시장이 잘 나갈 때에 매매를 하셨던, 즉 매수를 많이 해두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비중이 뭐 팔십, 구십까지 올라가 있는 상황에서 이러한 시세를 왔다. 그렇다면 올라올 때는 비중을 축소할 수 있다. 지금 그런 의견입니다. 아, 본인이 가지고 있는 비중에 따라서 대응 방법이 달라져야 할 텐데요. 비중을 많이 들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삼천백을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올라갈 때마다 비중을 줄여야 되는 상황인 것은 맞으나, 저처럼 지금 비중이 어, 적은 사람이라면 지금 뭐 올라가든 내려가든 어, 추가 매수는 가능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볼 때에는 지금의 상승은 어, 여전히 하락 추세 속에서의 반등 국면이기 때문에 비중 축소에 조금 더, 음, 무게감을 두어야겠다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재밌는 것은 이제 지난주에 우리가 요, 요 음봉을 보고서 하락 반격형이 나왔으니 주 초에는 조금 힘들겠지만 주후반은 강할 수 있겠다라는 것이 또 운 좋게 아주 맞아 떨어져서 예, 기분이 좋았던 그러한 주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따라서 코스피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자면, 음, 코스피는 지금 월봉상으로는 뭔가 돌아설 수 있는 움직임이 나오려고 하고 있으며 주봉상에서도 추가 양봉을 예, 어, 예상해 볼 수 있지만 일봉상에서 지금 추가 매수를 적극적으로 해야 될 상황은 아니다라고 정리해 드렸습니다. 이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에도 개인 투자자들의 관심이 아주 많은 종목이어서 한번 차트를 살펴보았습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달에 이 어떤 코로나 crisis라고 해야 될까요? 이때 와직근 한 다음에 바닥을 나온 것은 모든 주식이 같은데요. 이때 뭐 가격이 지금 얼마였는지 제가 이거 follow-up도 안 되네요. 이게 지금 뭐 한 사만 원이라고 봐야 되는지 뭐 오만 원이라고 봐야 되는지 지금 뭐 열 배가 올랐네요. 그야말로 우리가 얘기하는 어떤 ten bagger, 어, 주식이 예, 되었는데요. 어, 지금 여기에서는, 어, 이러한 의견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음봉이 두 개가 나왔어요. 그리고 주봉상에서 첫 양봉이 나왔으니까 전 첫 양봉을 좋아하니까, 첫 음봉을 좋아하니까 이게 바닥, 지금 바닥으로 얘기하기는 어렵지만 어쨌든 변곡의 처음이 될 수 있겠다 아 라고 얘기할 수 있죠. 이 양봉을 보고 아 이렇게 추가 양봉이 나오겠거니 아 라고 충분히 그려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 이 시세는 과열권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에서 이천이십 년 삼월부터 이렇게 그려, 어, 보아, 그려본 이런, 어, 채널을 두 배로 확장하였을 때 그 두 배 확장 채널의 상단도 확인하지도 아니하고 바로 엄청난 양봉으로 뚫어버렸습니다.
두 배를, 두 배짜리 채널을 한 방에 극복한 거 기분 좋은데요. 그 다음에 이, 이 어떤 두 배짜리 채널의 상단을 확인하지도 않고 또 가겠다? 예, 그건 정말 조금 과한 게 아니냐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주봉상에 추가 양봉이 나올 수는 있지만 이것이 이것을 어떤, 어, 오십만 원이라는, 에, 역대 신고가를 뚫고 바로 갈 수 있는 상승세냐는 것에는 대단히 의구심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한 상황 속에서 저는 지금 첫 양봉이 나왔지만 여전히 과열권이기 때문에 추가 양봉이 나오더라도 이 시세는 이 사십만 원대를 한 번 더 확인하는 것이 조금 더 어떤 탄탄한 상승을 대비할 수 있는 어떤 조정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주봉상에서 보면은 좀 억지가 가미됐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월봉으로 보면 더욱 그렇습니다. 월봉으로 보면 여기서는 월봉으로 다섯 개가 나오고 나서 두 개의 건강한 조정이 나왔고, 양봉으로 세 개가 나오고 두 개의 건강한 조정이 나온 후에 예, 그 다음에 여기에 음봉이 하나 있는데요. 이 음봉을 헤아리지 않고 하나, 둘, 셋, 네 개, 그래서 사연속 양봉이라고 볼 수도 있고, 어떠한 매매자는 이 양봉 다음에 이 음봉을 먹어버렸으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연속 양봉이라고 해석하는 매매자도 있겠습니다. 사연속이든 오연속이든 연속으로 양봉이 지금 네다섯 개가 나온 후에 첫 음봉이 나왔어요. 과연 십일월 달 다음 달에 얘가 양봉이 형성이 될까요? 첫 번째 질문. 일단 십일월 달에 양봉이 나올까라는 어, 질문에 대해서 저는 아주 회의적입니다. 여기에서 양봉이 나오는 것 자체가 조금 그림이 안 그려져요. 음봉이 첫 음봉이 나왔으면 그 다음은 음봉이 나온다고 어, 생각하는 것이 일, 제 기준에서는 일반적이니까요. 두 번째는 양봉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과연 이 전고점을 돌파할까? 전고점 양봉이, 전고점 돌파하는 양봉이 나올까? 전 이것도 회의적입니다. 어, 양봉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어떤 이 음봉으로 만들어진 이 고점대를 확인하는 이런 횡보세를 보여주는 양봉이 나올지언정 이걸 뚫는 양봉이 나온다고 생각하기에는 조금 어렵습니다. 심지어 세 번째로는 이것을 뚫는 양봉이 나온다면 그 다음에 얘를 매수할 수 있느냐는 질문이죠. 그 세 번째 질문에도 역시 회의적입니다. 어, 따라서 저는 이 세 가지 이유 때문에 에코프로비엠은 지금 더 조정을 기다려야 한다. 어, 첫 음봉이 이제야 나왔기 때문에 추가 조정 가능성은 충분히 열려있다. 에, 아까 주봉에서 그린 추세선 지금 그대로 둔 것인데요. 이 두 배짜리로 확장한 채널의 상단도 확인하지 아니하고, 아니하고 또 가는 시세를 잡으려고 드는 것은 열 배 오른 주식에서는 정말 힘든 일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음봉을 하나 더 확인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음봉을 하나 더 확인한 십일월 달에 이렇게 음봉이 확인되면서 한 사십만 원까지 내려오면 그 다음에 이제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지금 상당히 거래량, 거래가 많이 되는 어떤 메이저 주식이니까 충분히 이렇게 반등하는 국면을 노리기 위한 매수는 사십만 원대에선 가능하겠는데요. 어, 지금은 조금 음, 과열권에 놓여져 있기 때문에 어떤 접근하기는 쉽지 않다. 전고점 돌파를 기준으로 한다는 것은요, 이 전고점을 돌파하는 양봉이 형성되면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라는 논리를 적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랬을 경우에 뭐 단기 트레이딩은 가능하겠지만 저는 이 전고점 돌파를 기준으로 이 녀석이 상승으로 돌더라도 저는 매수하지 않겠습니다. 지금 이것은 열 배 오른 주식이라는 점을 우리가 염두에 두고 접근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어, 코스피 시장 월봉, 주봉, 일봉을 보면서 어, 다음 주에 우리가 어떻게 흘러갈지를 한번 예상해 보았고 어떠한 전략이 좋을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더불어서 에코프로비엠이라는 종목은 지금 아직 조금 더 조정의 가능성이 열려 있음을 열려 있다고 생각하는 이유에 대해서 어, 짚어보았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